너.
아, 먹고 있는 물범 나오나 보지.
어. 봐봐. 우와, 여기 봐봐. 이렇게 이렇게.
어, 먹이 준다.
어, 먹이 준다, 밥 준다. 우와, 밥 주웠다.
아주 타이밍 죽이는구만, 아주.
왜 이렇게 찍어줘, 오빠?
어.
어, 먹이 준다.
어.
우와! 어, 물범 밥 뭐 주는 거야, 전화? 밥 준다.
생선 먹는 것 봐.
우와, 어. 이거, 여기까지. 이렇게 밥 먹는 거야? 우와! 우와, 여기까지. 우와, 우와, 먹는 거야, 전화.
아, 얘네들이 밥 시간을 알고 이렇게 막 날뛰었나 봐.
어. 영상 찍고 있어? 어, 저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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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붙는다, 전화.
아!
저기 준다.
순식간에 다 먹었는데.
전화가 또 헤엄친다. 다 먹었대. 근데 이거 다 사니까 저 뭐야? 이거 봐봐, 전화. 우와. 얘 이름이 뭐야, 전이? 물범. 음. 그래서 이런 거. 아니, 우유 먹어. 어, 여기 봐봐. 선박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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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들어봐. 하나, 둘, 셋.